주르르르르르. 어? 뭐야 뭐야 뭐야. 라온아 이게 뭐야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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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아봐 라온아.
뭐, 아, 어, 어.
어잉? 뭐야?
어.
슉. 라온이 뭐해? 탑 쌓아봐 탑.
어.
어잉? 응? 주세요. 어.
아.
안 돼! 아이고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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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<laughs> 아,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우와, 아이고, 엄마 줘야지.
야.
야. 야.
야.
우와. 어? 왜 안 줘? 주세요. 응?
줘봐, 라온이. <laughs> 라온이 주세요. 뒤에 또 있다, 뒤에. 뒤에 저기 검은색 있는데, 검은색? 우와. 라온아 엄청 많이 쌓았지? 이야. 아빠 보여줄까? 아!
누가 그랬어?
<laughs>
아빠 안 그랬어.
라온이가 정리해봐. 오잉? 우와. <laughs> 아이고! 라온아, 오리 붙여야지. 그거 찢어버리면 어떡해. 아, 이렇게 붙일 거야? 아, 이렇게 붙였어? 아이, 잘했어요. 자, 다른 거 뜯어줄게, 엄마가. 주세요. 자, 이 오리는 어디다 붙여줄 거예요? 여기 있다, 오리. 오리 여기 있잖아, 여기. 아, 오리 너무 뒤집어서 붙이시는 거 아니에요? 아니야, 그건 안 붙일 거야, 라온아. 오리 여기다 이렇게 이쁘게 붙여줘야지, 이렇게. 이거 띄어. 이거는. 이거는 붙이지 말자. 그렇지. 자, 다른 오리 붙여주세요. 다른 오리. 깨깨고리. 어, 찢어버렸어. 음. <laughs> 어디 갔어?
아, 뭐, 뭐, 아,
아, 여기다 붙여야지, 여기다.
아,
아, 거기 여기다 붙여줘, 라온아.
아,
아이고, 이것도 여기 있네, 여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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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. 에이! 먹는 거 아니야!
아, 네,
먹는 거 아니에요.
어.
나 야옹이 어딨어, 야옹이? 홍라온. 홍라온, 일로 오세요. 야옹이 붙여줘. 야옹, 야옹.